제가 세 가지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맛집을 소개해 드릴게요.
첫 번째 맛집은 묵은지 참치김밥집입니다.
바로 여기입니다. 자, 묵은지 하나예요.
묵은지 하나. 그럼 저의 첫 번째 맛집 소개합니다. 숙대에 위치한 묵은지 참치김밥 이영자 맛집으로 유명합니다. 양 많고 크고 가성비는 최고입니다. 참치 마요의 느끼함보다는 뭔가 시원한 맛을 느끼고 싶다 추천합니다.
그럼 이어서 두 번째, 두 번째 맛집. 방어를 사러 왔어요. Let's go.
두 번째 맛집 지금 소개합니다. 노량진의 독도수산. 저렴한 가격에 회를 맛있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추천합니다. 매운탕 거리도 챙겨주는데 어, 국물이 끝내줍니다.
마지막 맛집은 바로 동문우동입니다. 느껴지죠?
세 번째 맛집 소개합니다. 이촌에서 좀 살았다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엄청 오래된 집인데 국물에 김가루를 샥, 쌀쌀할 때 막 국물 생각날 때 딱 가기 좋은 맛집이고요. 혼밥하기도 진짜 좋습니다. 세 가지 맛집 소개해드렸는데요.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안녕.